한아승용 제초기 4륜 구매문의 010-7190-3232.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한아승용 제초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칠곡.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아승용 제초기 4륜입니다. 사용시간 320시간, 올정비 완료 차량입니다. 상태는 최상입니다. 예초날 특A급입니다. 가져가셔서 기름 넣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셔서 시운전 해보세요. 면세유 등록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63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7190-3232. 한아승용제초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